네, 반갑습니다. 쎈님입니다. 이번 한 주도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어, 이번 한 주 시장의 조정이 굉장히 강하게 나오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면서 저희 그 주린이 분들 그리고 이제 행복님들께서 많이 좀 힘드셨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예, 근데 제가 이제 계속 수시로 말씀을 드렸죠. 예, 이런 어떤 박스권의 어떤 형태를 진행을 할 것이다. 그래서 어, 현재 자리가 저점인지 저점인지 기존 전저점을 깨고 이탈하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게 코스피 차트입니다. 예. 그래서 자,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지 상승을 할지 하락을 할지는 어떤 누구도 점을 칠 수가 없습니다. 하락의 요인은 뭐 미국의 게임스탑의 어떤 문제, 그런 것들로 인해서 어, 하락이 되었다라는 어떤 말을 많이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저는 어, 주식은 천년만년 오르는 것도 없고요. 천년만년 내리는 것도 없습니다. 자, 작년부터 해서 지금까지 굉장히 좋은 어떤 흐름으로 왔습니다. 지금 한번 보세요. 작년 코로나 구덩이에서부터 지금까지 이만큼 상승을 했습니다.
자, 단순하게 생각합시다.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조정을 받고 있는 겁니다. 조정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하락한다고 해서 지금 뭐 실제 이런 어떤 항상 우리가 놀고 있던 이천사백 포인트 선까지 내려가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내려갈 이유는 없습니다. 예, 이렇게 내려갈 이유는 없고요. 어, 다음 주에는 어떤 조정 국면이 조금 거치지 않을까라는 어떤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어, 일단은 매수는 좀 자제하세요. 매수는 자제하시고, 어, 추가적인 하락이 있을 때는 보유하신 현금을 그대로 손에 꼭 쥐고 있습니다. 장이 하락인데, 장이 하락장인데 종목을 살려고 용쓰고 애쓰지 마십시오. 그리고 추가 매수하려고 물을 타서 평단가를 낮춘다라는 어떤 생각도 조금 잠시는, 어, 잊으셔야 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상승을 많이 했기 때문에 지금은 쉬어가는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다시 뭐 살짝 더 이탈해서 지금 현재 이십일선도 이탈을 했습니다. 이탈을 했고 다시 뭐 상승을 한다고 했을 때, 어, 너무 좋아하지 마시고 주식은 상승할 때는 또 비중을 줄여가야 됩니다. 맞죠? 또 하단으로 내려가서 또 저점을 만들 때는 또 비중을 또 한번 실어주는 그런 매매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상단까지 수익이겠죠. 그렇게 매매를 해야 됩니다. 늘 투자자들은 반대로 생각합니다. 지수가 상승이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와 가야 되겠다. 어, 그런 생각을 또 많이 하신단 말이죠. 그래서 반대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지수가 상승하면 상승할수록 돈을 좀 아껴야 되겠다. 하락하면 저점을 찾아서 비중을 좀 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삼십 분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삼십 분 차트 보시면은 지금 이 이십일선을 이탈하면서, 이탈하면서 지속 하방으로 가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어제 오후장에 이런 어떤 저점을 만들고, 어, 십 분 차트를 보면 살짝 올라왔다가 다시 또 조정을 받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 분 차트나 사십오 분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께서 이 검정색 이십일 이평선을 돌파하기 위해서 올라오는 그 자리에서는 지수 조정은 조금, 어, 조정의 국면, 예, 들어서고 그리고 좀 안정기에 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다고 해서 또 한 번에 전고점까지 치고 올라가는 그런 어떤 경우는 없을 거고요. 뭐 좀 데리고 받고 치겠죠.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절대 지금은 좀 쉬어가는 타이밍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예, 코스닥도 어, 어제 같은 경우에 뭐 전저점을 좀 지켜주나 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좀 깹니다. 그러면 지난 저점까지 또 올까요? 지난 저점까지 보면 구백십팔 포인트 터치하고 다시 상승을 해주는 모습인데, 일단 지금 현재 여기 이 자리를 봤을 때 매도 물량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자, 지수가 하락을 하는 이유는 많이 올랐기 때문에 내리는 겁니다. 또 많이 내리면 많이 내렸기 때문에 또 올라갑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수가 내릴 때는 여러분들께서는 돈을 손에 좀 꼭 쥐고 완전한 바닥이 어디인가, 완전한 바닥이 어디인가, 확실한 자리에서, 확실한 자리에서 살짝 조정을 주면서 상승 추세로 올려가는 어떤 그런 자리에서 매수의 어떤 본격적인 시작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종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에이피 위성이라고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이 있는데요. 어제 이제 급등이 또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모아갔던 분들은 지수가 조정을 받으면서 또 눌려서 힘들어졌을 수도 있어요. 눌리면 제가 사라라고 했습니다. 샀는데 어제 아니나 다를까 한 이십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고 종가는 한 십사 퍼센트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러면 이 친구가 또 요런 자리에서 요런 자리에서 또 요런 자리에서 또 눌림을 줄 거란 말이죠. 그래서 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다가 그때부터 다시 살짝 모아가는 어떤 매매 하시다가 빵 터지면은, 어, 수익 챙기는 어떤 그런 매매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비츠로테크를 매수하신 분들은 조금 놀라셨을 겁니다. 지금 최근까지 한 넉 달 동안 추천드렸던 종목들 중에 비츠로테크처럼 이렇게 밀리는 종목이 단 한 종목이었습니다. 맞죠? 자, 지금은 어, 우리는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이런 힘들이 이 주가를 끌어당기는데 주요 원인의 노력을 할 것이고, 그래서, 어, 이 일 차트 이십일선을 이탈해주지 않으면 좋은데, 다음 주에도 월요일날 조정을 좀 받는다면은 이십일선을 이탈해서 요 정도 선에서, 요 정도 선에서, 어, 아마 지지를 하는 모습을 좀 보여줄 겁니다. 맞죠? 그러면 하루 이틀 정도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시고 삼 분 차트를 보면서 저점에, 저점에서 추가 매수를 좀 강하게 해서 상승할 때 수익으로 좀 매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힘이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문제 없습니다. 이화공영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화공영은 뭐 사대강 관련 종목인데요. 그래서 그때 특수건설하고 뭐 이화공영 이런 것들이 이제 나왔죠. 그래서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사대강 복원 그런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급등이 나왔고 힘이 굉장히 좋은 어떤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토지 주택 공급에 대한 어떤 폭발적인 뭔가를 발표할 것이다 라는 어떤 문제도 발표도 있었죠. 그렇게 해서 좀 여러 가지 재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재료가 연속성이 있기 때문에 좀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어떤 저점을 지키고 있다가 상승을 할 때 센스가 있는 분들은 고가 육 퍼센트, 뭐 저가에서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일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매도를 하신 분도 분명히 계실 테고, 아니면 매도 못하고 이렇게 붙들고 있는 분들이 아마 좀 대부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어제 금요일날 아래 꼬리를 좀 달면서 마감을 해주는 모습인데요. 요 일 차트 이십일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현재 요 자리에서 어, 한 며칠 정도 횡보를 주면서, 횡보 주면서 슈팅을 한번 줄 겁니다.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 기다렸다가 확실한 저점 자리, 추가 하락이 없는 자리에서 추가 매수를 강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상승할 때 수익으로 매도하시면 됩니다. 자, 방으로 들어오지 않으면 제가 실시간으로 전략을 못 드려요. 그래서 하단에 화살표 링크를 클릭하시고, 링크를 클릭하시고 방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이화공영과 비츠로테크의 어떤 추가 매수 자리, 그리고 어, 실시간으로 전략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좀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다음 주에 한번, 다음 주도 시장은 조정을 조금 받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합니다. 예, 그래서 좀 쉬어가는 타이밍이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다음 주에도 만약에 월요일날 장 초반에 주가가 조금 밀린다라고 생각하면은 일단은 매수는 자제하십시오. 매수는 자제하시고 항상 저점을 바라보는, 저점을, 확실한 저점을 확인하고 그때 바로 어, 매수에 어떤, 어, 참여를 하는 그런 매매를 좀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반도체 관련주 에스에프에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가 있습니다. 자, 힘이 굉장히 강한데요. 이런 뭐 어떤 조정이 있는 어떤 그런 국면에서 얘가 좀 많이 흘러내렸습니다. 예, 흘러내렸어요. 뭐 어제 같은 경우에도 고가 플러스 칠 퍼센트까지 갔다가 종가는 뭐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마감을 했는데, 자, 굉장히 좋아요, 자리가. 지금 이 하락장에서는 그냥 아무 종목이나 사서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힘이 있는 종목을 사야 됩니다. 힘이 있는 종목. 힘이 있는 종목을 사야 되고, 최근에 이 친구가 삼성전자가 주요 고객사인데 삼성전자하고 테슬라가 완전 주, 자율주행의 그 핵심 그 소재죠. 그 오 밀리미터급 차량용 반도체 개발 소식에 이제 상승을 했던 놈입니다. 그래서 자, 내일은, 내일은 이 자리를 지켜줄지, 월요일날 지켜줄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내린다고 하면 한 육천사백 원 선까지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하락한다면, 하락한다면 좀 더 기다려야 되고, 추가적인 하락이 없다면은 여기서부터 모아가시면 될 것이고, 추가적인 하락이 있다면 반드시 기다려야 됩니다. 아시겠죠? 급하면 잃습니다. 기다렸다가 저점을 확인하고 모아서 바로 슈팅 쏠 때 수익 매도할 수 있는 그런 매매 하셨으면 좋겠고요. 하나는 원익큐브입니다. 원익큐브인데요. 자, 이 친구도 최근에 애플 있죠, 애플. 예, flexible 제품 관련해서 특허를 낸 어떤 그런, 어, 소식에서 이제 급등이 나온 어떤 모습입니다. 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 flexible 디스플레이 핵심 소재 은나노 와이어 이제 개발을 어, 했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어, 애플하고 뭔가의 어떤 소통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료도 굉장히 괜찮아요. 맞죠? 뭐 폴더블 폰이 앞으로는 더 잘 만들어지겠죠. 지금 나온 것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도 굉장히 깔끔하게 조정을 받는 어떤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힘이 좋기 때문에 이 친구도 추가적으로 만약에 하락을 해서 이런 자리까지 만약에 내려와 버린다면 매수는 패스합니다. 매수는 패스합니다. 아시겠죠? 근데 이런 자리에서, 이런 자리, 요런 자리에서 만약에 지지를 해준다면은, 지지를 해준다면, 어, 모아가는 매매 하시고, 모아가는 매매 하시다가 수익 나면 빵 매매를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시장이 너무 하락한다고 너무 겁도 먹지 마세요. 어, 지금 계좌가 돈으로 꽉 차 있는 분들께서는, 계좌에 종목으로 꽉 차 있는 분들께서는 아마도 어, 지금 주말이 주말 같지 않은 어떤 그런 하루하루를 좀 보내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 묻지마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지속 상승하는 종목을 따라잡으시면 안 되고, 또 레버리지 종목도 웬만하면 어, 도박이기 때문에 사지 마시고, 예, 그리고 거품주, 고점 추격 매수, 정말 천 원부터 출발해서 오천 원 가 있는 그 고점에서 그 종목을 사는 어떤 매매, 그리고 갑자기 급등하는데 처음부터 안 샀으면 그만이지, 안 사고 있다가 갑자기 급등한다고 따라잡는 그런 매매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반드시 주린이 여러분들께서 지켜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걸 반드시 알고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어... 죽어도 저는 쎈님 매매를 잘 못하겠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하단에 화살표를 클릭하시고 방으로 입장하십시오. 그러면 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실시간으로 저녁에 방송도 해드리고 하니까요. 어, 일단 들어오십시오. 들어오셔가지고 어, 일단 체험을 좀 하시고, 어, 하루 오 퍼센트 수익을 드린다는 게 이런 뭐 장에서는 사실상으로 얘기를 드리지만 이런 장에서 하루 오 퍼센트 수익을 어떻게 드릴까요? 못 드립니다. 하지만, 하지만, 어, 결과는 수익으로 나온다. 추천한 종목들은 결과는 수익으로 나온다라는 말은 확실하게 할 수 있습니다. 주식은 알고 나면 너무나 당연하고, 어, 너무나 단순하고 너무나 쉽습니다. 모르기 때문에 복잡한 거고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알고 나면 너무나 당연한 주식, 이제부터는 좀 재미있게 매매하셨으면 좋겠고, 아래 하단을 클릭해서 링크 클릭하십시오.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방으로 입장하시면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와는 많은 다른 어떤 매매를 할 수 있고 느긋하고 재미있게 매매할 수 있는 그런 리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으로 입장하십시오. 예, 오늘은 어, 이동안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